첫 가을 편지를 그대에게. 여은 정연화. 참으로 무더운 여름을 힘겹게 보낸 것 같습니다. 어느 해 여름이 이토록 길고 무더웠을까요? 여름이니까, 자연의 섭리이니까 받아들이는 마음이면서도 가을을 애타게 그리워했답니다. 나뭇잎이 더위에 지치고 풀꽃들이 따가운 햇살에 고개 숙이는 모습을 보며 산들바람 부는 가을이 빨리 왔으면 하는 바람이었지요. 이제 그 가을이 오려나 봐요. 어젯밤에는 그동안 열대야로 지친 심신에 한 줄기 가을바람이 불었네요. 발 아래 두었던 이불을 잠결에 어느새 덮고 있었고 서늘한 기운에 일어나 얼어뒀던 창문 또한 닫았답니다. 그렇게 가을이 오려나 봐요. 아직 낮 동안은 한여름 무더운 날씨를 보이지만 가을이 오고 있다고 아침 저녁으로 부는 바람에 가을 향기가 스며 있다고 첫 가을 편지를 그대에게 보내고 싶습니다. 힘들었지만 계절에 순응하며 묵묵히 더운 여름을 보낸 그대, 손짓해 부르면 가까이 환한 미소를 보내오는 그대, 그런 그대가 좋아서 첫 가을 편지를 그대에게 먼저 보내고 싶습니다. 가을 들국화 소식도 코발트빛 하늘도 빨간 잠자리의 모습도 소녀처럼 제잘거리며 첫 가을 편지를 그대에게 보내고 싶습니다.